아드님은 바닥이고, 오, 좋아, 좋아? 빵커? 잠깐, 요! 살 포동포동하네. 오, 야야야. <laughs> 아까 달리더니 그냥 잠깐 주춤하고. 꾸준히 감으세요. 오, 오, 힘쓴다. 오, 오, 뭔데 이렇게 힘써? 참돔인가? 참돔이다, 참돔이다. 오, 어제 안 나오더니 나왔네. 요즘 계속 나와요. 자, 자, 줄 푸세요. 줄 푸세요. 줄 좀 풀어주세요. 네. 오케이. 그, 고기요. 그냥 꾸준히만 감으시면 돼요. 조금만 옆으로 잠깐만요. 꾸준히 감으세요. 꾸준히 감으세요. 꾸준히. 그 옆에도 고기예요. 잘 감으세요. 어, 어쩌요. 자, 꾸준히 잘 감으세요. 거기. 잠깐만 옆으로. 잘 감으세요. 좀만 옆으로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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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준히. 자, 사이즈 좋다, 이거. 오케이. 자, 뒤로. 뒤로. 오, 두 마리 동시. 왔다 왔어.